다섯 시에 위치한 테란 아치 선수, 테란팀의 선봉 선수. 아, 와, 이거 자꾸 놓치네. 이거 들리네. 아, 여긴가? 그러니까 끊기죠. 이게 이젠 안 끊길 거예요. 이- 제가 이렇게 꽉 붙잡고 있어야 돼. 아, 아 이러면은 그 자막 이런 거 세팅 그냥 조금 뒷전으로 두고 마이크가 끊기지 않도록. 아, 아, 아. 아, 아. 이러고 있으면 안 끊기겠지? 어, 안 끊기는 것 같네요, 지금. 팔백 대각이에요. 아, 아, 아. 아이오, 아이오. 자, 난 정찰 떠났고 모두 십이 대 생터브릭. 어쨌든 폴리포이드에서 어 하고 그런 식으로 막겠다. 어, 미키마우스가 아니고 뭐 가지고 앞마당 쪽에 아, 또 안 들리고 있었네. 아, 미치. 아, 이래도 끊기고. 지금은 좀 낫겠지? 지금은 좀 낫겠지 하는 그 순간 좀 낫겠지? 이러다 또 끊기겠지? 이런 젠장. 자, 어쨌든 벙커를 지어주면서 와장창 나왔고 들어 한 마리. 한 마리가 들어갔어요? 아, 이게 지금 어?
이제 세 개째가 아이에이오 안 써. 옮길 수 있습니까? 아, 옮 어. 그 에어가 올라간 거 아니거든요. 드론이 여덟, 일단은 입구를 막아주면서 운영을 가지려고 하고, 문제는 lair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벙커를 지었는데 벙커를 지은 이후에 게임을 확실하게 터뜨리지 못했기 때문에 저그도 충분히 할만합니다. 물론 이게 완막이어서 예, 저글링으로 뭔가 압박을 주기는 어렵겠지만 네. 야, 이거는 팔 배로 이후에 하지만 때 저그들이 약간 아, 아 중간중간 중간중간 체크하면서 하고 있는데 중간 끊기 게 보여요. 나 지금 인지하고 있어. 시간이라서 만지기가 어렵네. 아, 아, 여기 마이크가 이쪽, 이쪽으로 되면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올라간 데시벨을 보아하니까 여기에 대고 말하면. 근데 여기서 조금만, 내가 조금만 삐끗해가지고 놓쳐도 끊겨요. 이게 뭔 느낌인지 알겠어. <laughs> 지금 피씨방 마이크가 딱 이 부분만, 딱 요 부분만 소리가 들어가요. <laughs> 이게 유지를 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laughs> 자, 일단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었냐면은, 저그가 테크가 느린 것이 아니라서 드론이 좀 잡혔었더라도 차라리 mutalisk spire를 올렸다라고 하면은 괜찮았을 수도 있는데, 이게 오히려 럴커를 간 것이, 그러니까 가난한데 럴커를 간 것이 오히려 지금까지는 패착이 될 거예요. 예. 이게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물론 저그 입장에서는 내가 피해 좀 받고 sunken도 박았고 뭔가 ling도 많이 찍었고, 아 이건 뮤탈 가면은 늦겠지, 애매하겠지 싶은 그런 마인드가 들거든요. 하지만 웬만해서는 팔 barrack을 웬만해서는 어떻게든 맞고 나서, 아 그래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맞아, 아까는 맞아요. 중간중간에 말이 끊겼을 거예요. 들렸다가 안 들렸다가. 근데 지금은 지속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네. 자, 어쨌든 말을 이어가자면 드론을 조금 늦게 채우더라도 mutalisk spire 올려놓고 차라리 mutalisk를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웬만해서는 다 그렇습니다. 팔 barrack을 막았을 때는 오히려 럴커가 각이 없어요. 좀 찢어지게 가난하죠? 드론 아홉 개, 두 개. 일어나서 이제 hive를 가려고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아이고, 근데 럴커가 이렇게 죽으면 안 되죠. hive를 갈 거였으면 저 럴커를 죽지 않은 선에서 여기 언덕에서 쫙 자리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럴커가 나왔어도 될똥말똥인데, 럴커가 먹히는 순간 가스를 저, 저 럴커, 저 럴커에 다시 또 써야 되고 그래야 하기 때문에 이제 어렵습니다, 게임이. 지금도 이렇게 써야 되죠, 가스를 여기에다가. 그리고 지금 몰래 marine을 돌리고 있어요, 바깥으로. 멜체테 아치 바체테 소울보유. 이야. 그리고 멜체테를 이어가는 일루전 방, 밤수킹. 어, 강력한 팀이네요. 자, 맘에 돌리기. 여기 아마 stop lurker 같은 거 해놓는 것 같아요. marine 돌린 걸 봤거든요, overlord로. 저 stop lurker를 해놨죠. 여기에도 네, 여기 거는 봤고 여기에 있는 건 봤어요, 스캔으로. 럴커들.
아, 근데 지금 일단은 추가적인 멀티가 없는지부터 확인을 해주고, 어차피 내가 유리한 구도인 건 맞는 것 같으니 상대에게 그죠, 삼가스만 주지 않은 선에서 dropship이라든지 지금 첫 vessel 이후에 예, 그런 식으로 간다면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심지어 드론이 지금 하나거든요. 앞마당에 일하는 드론이 그 미네랄 캐는 거 너무 가난합니다. 지금 나온 첫 번째 defiler로 모든 걸 다 해야 해요. 싹 다 밀어내고 예, 테란의 모든 걸 끝내놔야지만이 됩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어려워 보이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그래도 잘 먹어냈는데, 그러니까 그 첫 디파 때 만약에 뒷방을 치면서 뚫어내고 그런 구도가 나올 수 있다면, 본진은 요런 식으로 앞마당에서 대충 맞고 약간 뒷방식으로 해서 된다면, 혹시 지금 나가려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근데 어 지금 이거 기회 있어요. 기회 있습니다. 만약에 이 친구들이 싹 다 나가면 끝까지. 근데 이 defiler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해요. 만나느냐 안 만나느냐. 아, 근데 만났어요. 끊기면 안 돼요. defiler 두 개 끊기면 안 돼요. 근데 테란도 반응 못했고, 잠깐만요. 이거 지금 그대로 가면은 아직 마인이 덜 박혀가지고요. 혹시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만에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만에 하나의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안에서 버티고, 버티고 있었어야 됐는데 공격을 갈 필요는 없었거든요. 일단은 만에 하나의 가능성이 생기긴 했습니다. 과연 뚫어낼 수 있을지. 물론 이래도 어려워 보이지만 기회가 생기긴 생긴 거예요. 찬스가 원래는 없었는데 이런 기회마저도. 자, 이쪽도 defiler가 있죠. 그래서 이쪽에 전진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defiler mana 이백 있잖아요. 아, 근데 마인 박혔어요. 근데 마인이 박혀있기 때문에 글쎄요. lurker 하나만 대주면서 들어갈 수 있나요? 끝까지? 잠깐만요. 본진 아무것도 없어요. 자, defiler lurker 네, 네 개씩이나 있으면 네 개, lurker가 무려 네 개예요. 네 개. 여기도 막혔고. 어, 잠깐만. mana가 없기는 한데 간식거리 두 개 있거든요. 간식 두 개를 먹고, 어, 자, 에스씨비도 잡히고요. 이 lurker들이 온다면 디파랑, 아니, 적어도 지금 빨리 간식 먹고 올라가야 돼요. 아, 이러면은 뚫기 어려워지죠.
어, 그래도 일단은 기회는 만들었고, 안돼 lurker 죽지 말고 같이 이거랑 같이 지금, 어 지금 세요. 지금, 지금이 세요. 지금이 지금이 셉니다. defiler가 왔고, 자 지금 타이밍 과연 뚫어낼 수 있을지. 근데 디파랑 같이 오지 올 거면, 아 약간 애매한데, 약간 애매한데, 아 약간 애매해요. 지금 디파랑 같이 왔어야죠. 아 끝났습니다. <laughs> 아, 지, 지금 이, 이 탱크 하나 때문에 지금, 아 근데 약간 빨리 가려다가 그러니까 이걸 질 뻔했는데 이제는 끝났습니다. 아 방금이 마지 defiler 하나랑 lurker 한 다섯 개 정도? 어 천천히 갔어도, 왜냐면 vessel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세 개 있긴 했는데 세 개가 있었어도 어려웠거든요. 아 근데 저그가 마지막에 좀 많이 급했습니다. 예. <laughs> 마누라 잔소리보다 압박이다. <laughs> 개웃기네요. 이게 압박, 압박이 크죠, 저그들한테는 진짜. 이게 뭐야 이거. 유령을, 귀신을 치료하고 있어요. 마나 닳지 않습니다. 어 끊겼다. 네, 보니까 딱 체크를 하니까 이제 아니었던 척. 아직 저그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예. 열두 시를 폈는데 드론도 없고요. 지금은 초라합니다 이제는. 예, 병력들이 이제 초라하기 때문에 잘 싸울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식으로 있었으면은 이미 각이, 각이 이미 없던 경기였는데 테란이 아까 나갔, 나갔기 때문에 그런 거였거든요. 나갔기 때문에 바깥으로 안 나가도 될 경기를 나가주는 바람에 기회, 네, 제가 잡으면은 지지를 바로. 하지만 그 기회마저도 살리지 못했고요. 일 세트는 아치 선수가 잡아냅니다.